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열렬한 팬입니다. 예, 저기요. LG전자 12만 9천 원에 20%요.
12만 9천 원에 20%면 물린 지 조금 됐네요.
근데 3년이나 됐어요.
3년이나 됐어요. 수익 났는데 못 팔았군요.
아니요.
그러면요?
계속 물타기 했어요.
아, 저 고점에 사가지고 물타기해서 이렇게 낮춘 거예요?
예, 예.
그래도 뭐 다행입니다. 그 가격 제법
예, 다른 것들은 다 빠져나왔고요. 이제
잘했네요. 지금 이렇게 보니까 제 방송 오랫동안 보신 편인가요?
멘토님 덕분에, 예.
아니면 최근에 보셨나요?
예, 맞아요. 아니요. 오래됐어요.
오래됐어요.
그래갖고, 그때부터.
현금 들고 있어라는 이유가 뭔지 알 것 같죠? 이제 물려보니까.
예, 예, 예.
저 당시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예.
욕 먹으면서 현금 들고 있어라. 거의 2년 동안 저는 현금 들고 있어라. 가만히 있어라 이야기했거든요.
예. 그래서 계속 그거 노력해서 거의 다 나오고 이것만 남았어요.
엄청 이야기 많이 했었어요. 참았어요? 아, 잘했습니다. 그렇게 하신 다음에 제가 이제 요 아래쪽에 내려왔을 때는 이제 하락이 끝났다 하는 그 시기부터 해가지고 횡보하고 이제 올라가기 시작하는 요 시기 때가 이제는 뭐 사도 된다라고 하는 시기인데 LG전자는 그때 이렇게 올라와 있는 시기가 되었어요. 그래서 추가 매수는 이제 더 이상 안 해도 되고 지금 추가 매수를 나름 잘 하셔가지고 매수가를 잘 낮췄고 다른 종목도 잘 정리했다라고 한다면요.
예.
저는 이거 그냥 그대로 들고 가셔도 된다 봅니다.
예, 예.
왜냐하면 지금 이제 지수가 언제까지 올라가느냐라고 했을 때 일단은 시기는 우리가 알 수가 없는데요.
예.
연준에서 금리 인하를 고려한다라고 말하는 그 시기까지 올라갈 거예요. 왜냐하면 기대감이라고 하는 것 때문에 올라가거든요.
예.
그래서 그 시기까지는 아마 글로벌에 있는 투자 자금들도 우리나라에 들어올 수 있고 지금 일본에도 자금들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들어왔을 때 대형주, 이런 LG전자, 삼성전자, 뭐 SK하이닉스 등등등에서 대형주들이 좋아서 올라간다기보다는 돈이 들어오니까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요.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감안해 볼 때 얘가 우상향할 것이고 우상향하면은 얘는 한 12만 5천 원대에서 14만 원대까지 올라갈 수 있는데 그때 매도하신다 생각하고 가져가시면 되고요. 지금 현금 마련하신 걸로 갖다가는 앞으로 안 물리실 수 있으면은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뭐 디스플레이 관련주라던가 반도체 관련주라던가 뭐 중국 관련주 이런 것들을 사가지고 아직 안 올라간 것들 많잖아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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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거 사가지고 올라갈 때 좀 득을 보는 게 맞고요. 내가 또 매매를 하다가 현금화해야 될 타이밍 놓치고 또 물릴 것 같아라고 한다면 저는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제일 좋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제 그거는 제가 이 종목 이외의 전략을 짜드리고 있는 거예요.
아, 예, 예.
지금까지 이제 현금화해야 됐던 타이밍을 깨달았다고 하시니까.
예.
그래서 저는 만약에 그렇다고 한다면 이번 상승장을 많은 사람들이 이번 상승장이 굉장히 욕심내는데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예.
지금 이게 과일처럼 보이고 달달해 보이는 독이 든 사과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어요. 이거 먹다가 물려가지고 밑으로 내려갈 때 아무것도 못하는 장을 한번 겪어봤잖아요.
예.
그죠? 2021년에.
예, 예.
이번에도 그런 장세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올라는 가는데 독일 거예요. 그리고 아마 이번에도 제가 현금 100% 해야 된다면 비난하는 사람 되게 많을 겁니다. 저는 그거 아랑곳하지 않아요.
전화 안 해요.
시청자님 안 하실 수 있지만 올라간다고 생각하거나 상승을 외치는 사람들은 쟤는 맨날 떨어진다 그래.
예.
아마 또 그럴 거예요.
근데 저는 제 전략이 지금까지도 계속 맞다고 생각하고 저는 시장 틀린 적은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봤을 때 LG전자도 잘 정리하셔가지고 내려갈 때 현금을 잘 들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예, 예.
이번에 또 사가지고 추가 매수하고 이렇게 고민하지 마시고 현금을 잘 들고 계시길 바랍니다.
아, 예.
이번에 안 벌어도 다 떨어지고 난 다음에 벌면 좋은 게 지금 LG전자만 보더라도요.
예, 예, 감사합니다. 예,
14만 원부터 여기 뭐 18만 원까지 올라가면 35% 올라간 거잖아요.
예, 예.
근데 6만 원 여기서부터 해서 12만 원까지 올라가면 140% 올라간 거예요. 그러니까 내려가면 오히려 수익률이 훨씬 좋아지거든요.
그러게요. 예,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가 생각한 대로 제가 생각한 대로 하락이 나오면 수익률은 훨씬 좋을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 수익 조금 내는 것보다도 밑으로 빠졌을 때 크게 버는 게 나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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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그래서 한 템포만 좀 쉬어가자라는 전략을 기억하시면 되고 LG전자는 그대로 홀딩하세요. 이건 아마 본전 이상 올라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